최인훈의 자 크리스마스 캐럴 오수. 자, 근데 왜 지문 처음부터 끝까지 왜 겨드랑이 얘기죠?
저 수능 때 하고 있잖아.
어.
감금 이제 하고 하잖아.
<laughs>
그러면 이제 본인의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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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를 찾고 싶은 그 마음을 반영해서.
무슨 소리? 뭔 드립이에요? 아, 교수님들 감금 상황에서
어, 어. 근데 딱 뭔가 이상했어야 돼. 왜 부끄럽지? 그러니까 날개가 생각만큼 안 됐거든.
뭔데요, 날개가?
아, 그러니까 아니 뭔 소리야.
겨털. <laughs> 날개 겨털 아니야?
아, 새끼 까마귀 그것만한.
예, 겨드랑이 새끼가 결국 털만 하는 거 아닙니까? 왜 털에 솔직하지 못해요? 체크를 못.
등장인물이 부끄러운 게 아니라 내가 부끄러워.
<laughs> 여러분들?
<laughs> 그래서 틀렸네. 아, 이제 다 이해했어요.
자, 일단은 국어 등급컷부터 여러분 보시면은 화법과 정보는 구십이에서 끊기고 언어와 매체 일 등급 팔십팔에서 끊기고 있거든요. 이 정도 등급컷 어떻게 보세요?
저는 적당하다고 봤던 게 작년 구월이 백 점이었거든요, 등급컷이. 그런 거 감안했을 땐 잘 나온 것 같아요. 구월은 보통 유월보다는 쉽다는 느낌이 있잖아요.
문제의 퀄리티라든가 전반적인 난이도 이런 거 좀 괜찮았다 보기에. 그래서 바로 당일에서 올리고 유튜브에. 네, 일단 여러분들 뭐 본격적으로 문제 한번 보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일 번부터 삼 번 지문인데 독서 이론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네.
눈동자 지문 나왔거든요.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다 찾아서 푸는 거고 고정이랑 도약 이거 대비 포인트만 잘 알았으면 페이크 지문은 없었거든요.
네.
페이크 선지는.
여기서 보면 고정에서 단어의 이해도를 좀 높인다고 했거든요.
음. 음.
고정 시간이 길면 뭐에 머리에 들어오질 않아요.
네. 우리의 모습을 반영하고 있는 지문이었어요.
빨리 끝내야 되나요? 이번 거?
좀 넘길까요?
독서이론 알아서 잘하시라는 말씀.
네. 네네. <laughs> 실수하기 되게 좋은 파트니까 지문에서 근거 꼭 찾은 다음에 가야 돼요. 막 조급하게 풀지 말고.
네네네. 와, 이제 첫 번째 여러분 독서 지문. 아, 여기서부터 좀 주목을 해야 되죠.
아도르노 씨, 대중예술 되게 싫어하세요.
아도르노 씨가 대중예술 지금 싫어한다라는 거 읽으면서 알았죠?
<laughs> 이거 수특에 나오기도 했고요. 네.
인문으로 일단 간다란 마인드인 것 같은데? 솔직히 인정? 네.
예술보다는 그래도 나오면 인문이 더 확률이 높긴 한데.
아, 예술보단 인문이 조금 더 약간 조금 난도를 있게 가고 싶다면 또 인문이 낮거든요?
음, 그쵸.
아도르노가 가 같은 경우에는 칭찬하고 좀 장점인 내용들 나와주고 나에선 좀 약간 비판이 좀 있어요. 예, 여기서도 쭉 비판을 하게 되는데
여기, 여기 또 평가원이 <laughs> 매번 이렇게 언급을 해주시니까 어쩌면 사랑을 받고 있는 게 아닐까. 음.
그 뜻이 뭐냐고요. 유리하다.
어.
사회의 본질과 유리된, 어, 좀 동떨어져 있다는 얘기죠.
좀 더, 진짜 동 떨어졌다는 거니까.
어, 동떨어져 있다는 얘기들 좀 나와 있고, 전락하고 맞바꾼다고 똑같은 거는 솔직히 어, 일 번에서 이건 손가락 걸 수 있지 않았을까 여러분들?
음. 근데 이건 너무 쉬웠어요. 좀 아니잖아. 음. 난 오히려 보기가 난 더 쉬웠어.
이보기는 솔직히 이 급이면은 솔직히 장문이에요.
아도르노가 직접적으로 드러낸 예술을 안 좋아한다고 분명히 지문에 나오거든요.
세게 나오죠. 어.
그래서 이렇게 해버리면은 보기를 볼 필요도 없이 이 선지 자체가 지금 아도르노랑 될 수가 없어.
어. 크게 날려버리는 거네.
네.
그래서 문제 자체가 사실은 직접적으로 제시된 거에 반하는 게 나와버렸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충분히 가나지문 괜찮았다. 어느 정도 포인트가 있나요?
그치.
가나지문?
보통 이제 인문예술은 긍정부정 포인트들이 좀 나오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러니까 아도르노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 비동일성, 비정형성 이런 것들을 지향한다고 나오니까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매칭시켜서 풀 수 있는 게 좀 중요했고, 인문에 유독 약한 친구들도 있어요.
그렇죠. 비정형성. 어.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
단어의 추상성이나 모호함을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렇지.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더 많이 봐주면 좋죠, 제재를.
근데 이거 어떻게 써먹어야 좋을까? 솔직히 독서 같은 경우 다 읽고 들어가기 어렵고 지금 남은 공부량을 써먹을 때 솔직히 이비에스 독서에 투자하기 좀 그렇잖아요.
네.
어디 답지라 좀 볼까요?
그쵸. 제재를 공부하고 싶으면 인문예술에 너무 약하다면 이제 학자들의 기본 견해 같은 건 한 번쯤 읽고 들어갈 필요는 완전 강추는 아닌데 내가 너무 인문이 약해 그러면 그렇게 할 수도 있고요.
어. 한 번쯤 어. 왜? 음, 어. 어.
단어를 볼 때 구분을 해서 봐줘야 돼요.
음. 어.
계속 이 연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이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비슷한 단어인데 구분되는 것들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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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를 구분시키는 걸 힘들어하거든요.
어, 어, 어.
예컨대 이제 사설에서 이런 게 나왔어요. 개별 의지랑 일반 의지 뭐 이런 게 나와.
어. 어.
근데 우리 친구들은 똑같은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이러면서 구분을 안 시키면서 읽으면 그때부터 인문이 어려워져요.
어. 정확하게 또 구분하는 것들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독서를 보는데 유류분, 이거는 근데 솔직히 미리 알고 있으면은 이 문단까지는 괜찮거든요.
유리분. 음.
근데 사 문단부터 무상처분 대상이 물건이라면 이건 솔직히 처음 들어봤어요. 난 삼 문단까지 괜찮은데 이 뒤가 아, 요 뒤 견뎌내기가 좀 빡세요. 십 번 같은 경우가 이제 오답률 이제 오 위였고요.
음.
요 문제 같은 경우가 이제 오답률 삼 위로 지금 오답률 오 위 안에 드는 문제가 두 문제나 등장했습니다.
충분히 틀릴 수 있어요. 왜냐면 상속 개시 당시의 시가랑 무상취득 당시의 시가로 나눠지잖아요. 여기까지는 경우를 분리해서 봤을 거야.
아, 맞아.
근데 그렇게 해놓고 뒤는 이제 또 제대로 파악을 못한 거죠.
버리는 문장이 없어 이제 여러분들.
어.
그러니까 한 문장 한 문장 다 데이터가 대가리 속에 안 남아있다면 이 시험장에 백 점 맞기는 어렵거든요.
시가 상승 원인이 무엇이든 상속 개시 당시의 시가를 기준으로 한다는데 요거까지 가기가 일단 어렵고요.
아, 그쵸.
봤다고 하더라도 이제 또 뭐를 헷갈리냐면 이렇게 정해진이라고 했잖아요. 그 유류분 부족액은 무상취득 당시로 계산을 하고 다음에 지분 계산할 때 상속 개시 당시로 봐야 되는데 요거까지 못 들어온 친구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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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리트 정도 계속 풀던 친구들은 솔직히 이 지문을 보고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맨날 나오는 유형이고 충분히 지문에서 근거 찾아서 풀 수 있으니까.
어, 어, 어,
근데 이제 십이 번 같은 경우도 핵심을 봐야 되는 건데 상속인들이 기대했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한 거니까 딱 알아야 되는 포인트가 상속 개시 당시의 시가는 상속인을 보호하려고 하는 거고 무상취득 당시의 시가는 무상취득자를 보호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어. 와, 그치. 그렇지. 와.
이거를 딱 구분하고 그러니까 얘네 입장에서는 무상취득자를 고려할 필요가 없는 거야.
어, 어,
왜냐면 그것도 내 재산이었는데. 그러니까 애초에 무상처분하지 않은 것으로 가정하고 다 내 걸로 쳐야죠. 이 상속인들 입장에서는.
어. 어, 어. 십삼 번도 깔끔한 보기였으나 솔직히 이제 중하위권이 접근하기에는 좀 날릴만한 그런 문제였다.
아, 맞아요. 비문학을 아예 못 본 친구들도 있다 했고 아도르노만 풀고 나머지 두 개를 못 본 친구들도 있다 했고 문학은 다 맞고 비문학은 다 틀렸다는 친구도 있고
어. 그렇지. 이제 짧은데도 불구하고 안 들어오니까 머릿속에. 어.
<laughs> 되게 비문학에서 좀 접근하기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어. 다음 지문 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술이네요 이번에.
우리 친구들이 시간이 정말 부족했구나.
어.
라는 걸 느낀 게 오답률 일 위가 십사 번이 찍혀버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십사 번.
<laughs> 이 정도면 날린 거야.
거든요? 어.
그냥 못 읽은 거야.
그렇지, 그렇지. 지문을 날렸네.
어, 못 읽었어.
어.
이거 완전 이렇게 반대로 생각한 거야.
어, 반. 그렇지, 그렇지.
어, 다른 웹페이지 이동하는 비율이랑 지문에서는 이동하지 않는 비율이 나오거든요.
어. 어. 앉는 비율로 나왔죠.
그것 때문에 반대로 생각한 거예요.
그치, 이미 댐핑 인자는 그 반대니까 이동하는 비율이 맞거든.
어, 어, 이게 지금 비례관계 나오거든요? 친구들 지문만 읽고 반비례인데? 이러면서 넘어간 거지.
요게 지금 오답률, 요게 일입니다. 사 번이 이 위.
비슷해요.
맞아요, 맞아요. 일, 이를 다투고 있고.
비슷해요, 비슷해요. 그냥 이 지문은 내가 봤을 때 시간 없어서 못 봤어, 여기까지.
내 생각엔 대부분의 학생 유리문 반쯤보다 날렸어. 이 짧은 지문 대처법이 좀 있나?
저는 사실 짧으면 좋다고 봐요.
네, 어.
중하위권이 오히려 접근하기 나을 수도 있어요.
어.
왜냐면 우리 친구들 글이 길어지면 읽는 게 더 지쳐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짧게 이제 독서가 나와버리면 한 줄 한 줄 뭔가 다 의미가 있는.
맞아요. 다 활용할 부분들이 많을 수 있어요.
맞아, 맞아. 어.
음, 그래서 좀 꼼꼼하게 보는 게 중요한데 이러나 저러나 문단을 읽고 이 문단의 메인 내용이 뭔지 판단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어, 꼼꼼하게. 어. 중요한 내용이죠. 한 문단마다. 어, 그건 굉장히 기본적인.
음, 왜냐면은 그거 안 되면 내가 지금 뭘 읽었지? 지문을 분명 읽었는데 남는 게 없는 거야.
어.
근데 이거는 시간이 좀 있었으면 정답률이 훨씬 올라갔을 것 같고요.
유월보다는 좀 건드릴만 했으나 그래도 뭐 일 등급이나 이 등급 친구들 아니면 건드릴 수조차 없었죠.
음, 맞죠.
예.
십칠 번도 한번 봐주세요.
아.
<laughs> 단어를 많이 틀렸어.
요 어휘 문제 이렇게 논란이 된 적이 사실 최근에 없었는데 항목이 수백 개가 넘다.
음, 더.
자, 요거 우리는 건져서 오는 건데 지금 십칠 번에서 그 게임이 되는지 보겠습니다. 공부를 하다 보니 시간은 자정이 넘었다?
어.
이거는 자정이니까 약간 이렇게 가는 거고, 이거는 여러분들 시간, 어, 항목 개수를 넘은 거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요건데, 이거는 약간 나 방향성이 이거였는데 이걸로 가니까 인정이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일 번은 통과하게 되잖아. 이걸로 가니까 큰 산을 넘, 어? 큰 산을 넘, 이거는 근데 산이니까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큰 산도 아닌, 음, 아닌가.
아이, 철새가 국경선, 국경선을 넘으면 이건 여러분들 고비는 근데 이, 아닌데 추상적이긴 하네.
국경, 국경. <laughs> 너무 아니잖아. 아, 고비를 넘었. 이것도 아닌 것 같아. <laughs> 네.
고비니까 여러분들 이게 진짜 그 여러분들 이걸 넘은 게 아니잖아. 그죠 여러분들? 냄비에서 물이 물이 넘었다?
물이 넘었다.
자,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실 소거법으로 보는 게 제일 좋은 게 산, 국경선, 고비, 물 이런 것들과 항목이 뭐 수백 개 이거는 되게 다르거든요.
그치, 항목이 수백 개를 넘었다. 어.
성격이.
이게 이제 정확히 들어가면 지금은 굉장히 국어사전적인 접근을 한 거잖아.
음.
그럼 요걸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어떤 접근이냐면, 자, 요 접근을 한 거거든요 지금 방금.
네.
어.
주격 조사가 나와 있거든요.
그렇죠. 어.
근데 사실 주격이 꼭 주격만 있는 게 아니라 목적격도 또 나와. 이런 걸 다 알 수가 없잖아.
어. 어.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건 문장 구조 자체도 지문이랑 선지랑 대응을 시켜보는 게 좋고요.
어.
근데 문장 구조가 똑같아도 또 답이 아닌 게 있어. 그러니까 결국엔 또 다 봐야 돼.
그렇지.
추상구체.
어쨌든 문맥상이기 때문에 어 사실은 문장 구조만으로 해결이 안 되고 소거를 치다 보면 정답은 사실은 시간이 자정을 넘어 어 시간은 자정이 넘었다.
네.
이게 이제 맞게 되겠죠. 십칠 번에서 의문사 당한 친구들이 좀 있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나 약간 알 것 같아. 왜 단어 어렵게 나오는지.
왜 왜 왜 단어 왜 왜 단어 왜 단어 왜?
그러니까 지문을 안 읽잖아. 애들이 시간 없어서.
어.
그래서 단어 문제만 풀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거 하지 말라 그러는 거 아니야?
그걸 저격하려고? 와, 진짜 설마?
<laughs> 네, 아니 갑자기 생각이 들었는데.
맞아, 우리 맨날 어휘부터 먼저 보고 이거 한 문제는 맞아야지 이런 거 간단 말이야.
아니, 어, 아니, 왜 지문 못 보잖아. 어제 나머지 다 틀렸어.
어.
지금 찍혔을 거야. 우리가 유일하게 푸는 게 단어 문제잖아. 그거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건 마저도 쉽게 못 넘어가게?
진짜로? 진짜 너무하대.
어쨌든 유월에는 생명이었죠. 비타민 K. 그 다음에 구월에는 기술 지문이 나왔습니다. 자, 수능에는?
아, 자꾸 왜 이런 거 물어보세요. 진짜 부담스럽게. 데뷔하기 전부터 지금 나락 까라고. <laughs> 아, 예측했다 잘못해서.
<laughs> 애들이 이거 좋아해. 오 등급은 이거 좋아해.
응? 아니 지금 내가, 내가 무슨 점쟁이도 아니고 그거 어떻게 하냐고.
이런 걸 알아야지. 예측 좋아한다고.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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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유튜버라면 예상하죠.
자, 미미미누 소신 발언. 수능 때 과학이다 기술이다.
저 일단 기술 봅니다. 아, 나 너무 김펠레인데 이거. 아,
<laughs> 근데 계속 기술이 나오긴 했어.
난 기술이야. 수능은 기술이야, 여러분들.
음.
수능은 테크니컬하게 가거든요. 어, 수능 현대사회를 반영하고.
이 말 뭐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세요.
<laughs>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전혀 안 중요하고요.
<laughs> 네.
뭐 독서 총평 있습니까?
사실 저는 유월보다는 더 쉽다고 봤어요. 구월 모의고사 등급 컷을 이것보단 높게 예측을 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는 어려웠구나, 실전에서 이 지문들이.
어어어.
짧아졌지만 부담감은 더 커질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어떤 말을 많이 하냐면 나 분명히 지문 읽었고 나 분명히 문제 풀고 맞은 줄 알았다.
어.
근데 채점해보니까 틀렸다. 내가 지문을 잘못 읽었다는 거죠.
지문 졸라 대충 읽었다는 거죠?
<laughs> 어, 그러니까 이제 멋대로 읽어.
네.
평가원이 요구한 대로 안 읽어. 정 어려우면 문제 풀면서라도 다시 한번 지문이랑 연결을 해보고.
어. 어. 맞아.
아.
왜냐면 유료본은 예시가 없어, 지문에.
어.
그냥 뭉텅이로 정보를 때리니까 아하가 돼야 되는데 어머가 돼버리니까 <laughs> 아, 이게 지금 어 뭐야?
맞아, 맞아. 아. 어, 그렇게 되는데. <laughs> 어, 뭐야, 씨. <laughs> 음.
그럼 그냥 터져버리는 거죠, 여러분들.
음, 그쵸.
네.
요즘 또 트렌드이기도 한데 지문의 서술이 좀 불친절해졌잖아요.
어. 그치, 이제 짧으니까.
그럼 이제 보통은 두 가지 갈래로 나눠지는데 불친절한 상태로 그냥 두는 경우가 있어요.
어. 어. 불친절한 상태로.
더 이상의 설명이 없어. 예를 들어서 각목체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그 각목체가 뭔지는 안 알려줘. 우리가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안 알려줬으니까. 그냥 선지에서 각목체 했냐 안 했냐 물어보면은 내용일치로 판단만 해주면 되거든요. 그럴 때는.
어, 어.
그러니까 단순 내용일치 처리를 해주든가 아니면 어떻게 되냐면 불친절한 서술이 이렇게 보기에서 연결이 될 때가 있어요.
네.
보통은 사례를 지문에 넣어줬잖아요.
그렇지.
근데 이제는 사례를 밖으로 빼서 보기에 넣어줄 수 있어요.
빼, 어, 사례가 없어. 너무 많이 없어. 어.
그러니까 문제를 풀면서 다시 지문이랑 연결시키는 것도 되게 좋아요.
잘하는 애들은 막 두 번씩 읽는데 그냥. 그러니까 한 번 읽고 또 보기 갔다가 또 한 번 또 읽고.
나는 솔직히 그 진짜 그 생각 드는 게 한 번 읽고 다 풀 수 있어요?
어.
내가 진짜 항상 거기에 대해서 의문이 있는데 저도 그게 힘들어요.
어.
그러니까 한 번 쫙 읽고 오케이 나 이제 다 평가원의 의도 정확히 알아 이러면서 십오 번, 일 번, 십육 번, 이 번 이렇게 내가 못해.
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게 가는 사람은 없어.
그러니까 무조건 어떻게 하냐면 일단 처음에는 전체를 봐요.
어. 어.
문단마다 핵심적인 부분, 예를 들어 중요도 적합도 나왔구나.
그렇지.
그게 뭔지 안 상태로 문제를 본 다음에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있을 때 다시 지엽적인 부분을 지문에서 다시 봐야 돼.
응.
그 과정이 사실 필요하니까 저는 두 번, 세 번은 읽어야 되지 않나, 지문을.
그렇지. 어, 거의 두 번, 세 번. 이 정도 짧, 짧은 거고 아도로노를 좀 빨리 돌파했다면 이 두 지문은 조금 곱씹어서.
세 넘게 왔다 갔다 비추해요.
어. 고 어.
그거는 내가 지금 이거 틀을 못 보고 있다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시험장에서 끝나기 십 분 전에 이 소리만 나거든요, 애들 계속.
그러니까요. 그런 거 진짜 방지해야 되거든요.
어.
그리고 저는 옛날에는 메모 같은 거에 좀 부정적이었는데 이제는 머리가 안 돌아가기 시작하면 손을 써라.
어.
눈으로만 봤을 땐 안 보이던 과정이 쓰면 어? 마지막 과정이 다시 첫 과정이랑 연결되네? 이런 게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이제는 손을 쓰는 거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어. 특히나 어떤 과학기술에서 인과관계라든가 이런 순서 과정 많이 나올 때는 메모 같은 것도 여러분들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
네. 네.
과정 같은 거.
시간을 너무 뺏기지 않는 선에서.
음, 문학으로 넘어가는데, 자, 일단 고전소설이에요.
제가 일단 문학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비문학 오답률이 높았던 이유가 좀 문학에 한몫하거든요. 문학에서 시간을 많이 썼어요. 정수정전 연계긴 한데 소설은 연계가 돼도 다 읽어보긴 해야 돼요.
그렇지.
음, 저는 보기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 안 했던 게 이 보면은 장현 징계한 일로 심사 답답한데, 그러니까 남편을 뭔가 좀 본인이 욕되게 한 점에 대해서 심사가 답답한 건데 이걸 갖다가 국가적 영웅으로 돌아오고 싶어 한다고 하는 게 나는 너무 안 맞다고 생각을 해서 이십일 번은 아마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소설을 보면 사 번인 거는 보일 거예요.
네. 어. 영주가. 네. 음.
저는 오히려 뭐가 더 어려웠냐면 십팔 번이 진짜 짜증나.
어.
사람을 짜증나게 해요.
사람을 짜증나게 하는 내용 불일치 있지?
<laughs> 아니, 한복이 대원수의 명령에 따라 진량의 귀양지로 가서 여기까진 맞아.
어.
근데 그의 죄를 물은 게 한복이 아니에요.
어.
<laughs> 한복은 이제 데려, 진량을 데려오기만 하고 죄를 물은 거는 다시 정수정이야.
아. 임 어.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려.
인물, 아, 인물이 달라, 한 번 달라졌네요, 여기서.
음. 네. 그러니까 완전 진짜 자잘한 부분까지 봐야지만 맞출 수 있어서 이게 진짜 이렇게 나온다고?
아하.
약간 싶은.
음.
근데 문학 처음부터 지금 이래버리니까.
그렇지. 문학 첫 지문부터 이러면 조금 세죠, 고전소설.
어. 어, 고정수에서 이미, 이미 약간 기분이 상해.
다음 이제 문학 지문인데, 요거는 이제 뭐 갈래 복합이죠.
음. 음.
고전 시가와 이번에 수필로 봐야겠죠? 백석의 편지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아, 갈래복합 괜찮았고요.
네.
신경림의 길. 이걸 먼저 공부한 친구들은 잘 풀었을 거고, 이게 페이크당이 정말 좋은 게 세상 사는 이치, 사람들이 모른다.
이게 어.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다 화자가 뭔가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고 뒷파트부터가 이제 화자가 지향하는 내용이거든요.
어. 요걸 알고 들어가기 중요하겠네.
근데 이거, 이거를 이제 EBS 연계 공부를 한 친구들은 이런 류의 문제들이 좀 있었어요. 계속.
아.
그래서 미리 봤으면 여기서 안 낚였을 수 있는데 만약에 안 봤으면 좀 낚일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여기서 비유, 빗대어 표현이 어디서 나오냐 막 이러는데 비유법에는 의인법도 있다는 거 반드시 좀 기억을 해줘야 되거든요.
어. 아, 그걸 내버렸구나. 그리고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아, 의인법이 있었는데 비법 없다고 했구나, 애들.
이게 네, 그러니까 비유법은 직유법만 있는 게 아니라 직유, 은유, 의인 다 되는데, 그래서 길 자체가 진짜 리얼 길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인생에 비유한 거기도 하잖아요.
아하. 동통점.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쨌든 좀 공부했으면 not bad.
네네네. 그러니까 이렇다는 거는 연계 체감의 중요성이 좀 올라갔다, 그래도?
괜찮았어.
왜냐면 시간을 세이브해야 되니까.
네, 연계만 나오는 건 아니니까 비연계도 계속 시간 재고 풀어줘야 되는데 그렇다고 연계를 공부를 안 하냐?
어.
이건 완전 쌉손해죠.
아, 쌉소네요.
아, 진짜로.
아, 개쌉소네요, 그거.
어, 아니 진짜로.
어, <laughs> 어, 어.
왜냐면 답답한 게 봐봐. 수능이 범위가 있어요, 없어요? 국어는 범위가 없죠.
보면 없는 느낌이지.
내가 무한대로 공부해야 되잖아.
약간 영어 같은 느낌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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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무한대로 공부해야 되는데 어, 평가원이 범위를 알려줬네? 수특이랑 수완에서 낸대, 이 정도는.
연계를 한대. 어.
연결한대. 범위를 알려줬어.
그치.
그러면 진짜 거기 무조건 공부해야 되는 파트 아니에요?
예.
현대시나 고전시에서 특히나 유용하거든요. 소설 볼 시간 없으면 시라도 봐라 항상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비에스만 보면 안 되지만 이비에스를 보는 건 당연히 깔고 가야 되는 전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최소 시라도. 어. 오. 이번엔 체감을 확실히 많이 느꼈고 EBS 연계 바탕으로 커리를 짜신 분들은 굉장히 흥했죠.
근데 너무 좀 허무해요.
<laughs> 또 왜, 뭐야 갑자기.
약간 <laughs> 좀 너무 연계될 만한 게 나왔어. 좀 더, 좀 더 어려운 거 나왔으면.
아. 수능 때 아껴놓은 거 아니야.
그니까. 나 또 여기서 또 하나의 생각을 해요.
어.
어부단가 이런 게 연계가 됐단 말이에요.
어부단가?
근데 까놓고 말해서 어부단가는 연계 공부 안 해도 돼요. 왜냐면 알아.
그렇지.
누가 봐도 자연친화야. 누가 봐도 어부의 그 자연 흥취야.
뛰노는 거. 그렇지.
그러니까 그거는 공부를 한 친구 안 한 친구 차이가 안 나요.
어. 어.
나올 거면은 봉선화가 사제곡 이런 거 나와줘야? 줘야?
EBS 공부 열심히 했니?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어, 어부단가?
어, 어, 그치, 그치.
이거 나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어, 선생님이랑 배웠는데? 이렇게 돼버리니까 어, 나머지 그 갈래 복합제도 괜찮다.
<laughs> 그니까.
뭐 오답률도 괜찮고요, 이 구간.
네네.
어, 넘어갈까요?
네.
좋습니다. 아, 이제 다음 질문이 나오는데, 자, 지금 이제 썸네일이 나오거든요.
지금, 어.
네, 지금 최인훈의 광장이 아니라 최인훈의 자 팔월 삼십일 날 크리스마스 캐럴 오수. 자,
요걸 또 오수가 나와버렸네.
근데 왜 지문 처음부터 끝까지 왜 겨드랑이 얘기죠?
수능 때 하고 있잖아.
어.
감금 이제 하고 하잖아.
<laughs>
그럼 이제 본인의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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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를 찾고 싶은 그 마음을 반영해서.
무슨 소리, 뭔 드립이에요? 아, 교수님들 감금 상황에서 내가 수능 출제하는데 그 자유를 수-, 와, 그걸 연기한다고?
어, 어. 그치, 그치. 근데 뭐 재밌었잖아요. 나는 좀 좋았던 게 앞에서 멘탈 흔들렸단 말이야.
어.
근데 여기서 겨드랑이 나와주니까 한 번쯤 웃을 수 있어.
아니요, 오히려 더 멘탈이 흔들렸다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오히려, 오히려 겨드랑이 나오면서 멘탈이 이제 터졌다는 애들 실수가 나오는 거죠?
아, 안, 아, 아, 멘탈이 흔들렸어? 음.
어.
근데 생각보다 또 여기도 나간 친구들이 있어요.
누룩반죽 말하는 겁니까? 누룩반죽 관련해서 일단 뭐 보기만 보죠. 왜냐면 보기가 너무 친절하게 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다시 보면 아, 내가 이래서 틀렸구나가 바로 보일 거고, 애초에 여기 이 친구가 지금 자유의 필요성을 망각한 적이 없으니 네, 그 주제에서 벗어나는 내용이 지금 삼 번 선지 나왔기 때문에 음.
그치, 국어가 그렇죠. 어. 그치, 계속 이어가죠. 완전 벗어났지. 어.
근데 이제 오 번을 캐치를 좀 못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딱 뭔가 이상했어야 돼. 왜 부끄럽지? 그러니까 날개가 생각만큼 안 됐거든.
뭔데요, 날개가?
에? 아, 그러니까 아니 뭔 소리야.
겨털. <laughs> 날개 겨털 아니야?
아니 뭔 소리야.
어, 아, 아닌가?
아니 잠깐만.
아, 아니.
아, 새끼 까마귀 그것만한.
예, 겨드랑이 새끼가 결국 털 말하는 거 아닙니까? 왜 털에 솔직하지 못해요? 털은 털 아닙니까? 여러분들 맞잖아요. 어, 어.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애들이 부끄러웠다는 거지.
음, 이렇게 그러니까 등장인물이 부끄러운 게 아니라 내가 부끄러워.
체크를 못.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게 내가 푸는 사람이 부끄러우니까 어, 어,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이게 맞나?
<laughs> 이, 이런 질문을 왜 내는 거야?
약간 이 생각이 들면서 아마 많이 틀렸나 보다.
어, 아니 여러분들?
그래서 틀렸네. 아, 이제 다 이해했어요.
응.
뒷바퀴가 말을 안 듣는 건 그놈도 움직이잖아. 그놈 누군데?
겨드랑이 털 아닙니까?
<laughs> 맞아요.
와우, 처음부터 끝까지 겨드랑이 털.
좋습니다. 아주 굉장히 재밌었고 마지막 어, 어부단가 나오면서 고전 시가 두 개를 엮었죠?
네. 근데 둘 다 비슷해요.
네.
둘 다 뭐 뱃놀이 하는 거고 자연을 즐기는 거고.
네.
그러니까 설의법만 좀 잘 캐치해 주세요.
서리 부분.
동파 적벽류인들 이내 흥에 미치겠는가?
이 내용이 미치겠는가?
이내 흥에 미치겠는가? 그럼 누가 더 낫다는 거야?
어, 뱃놀이에. 내 쪽이 낫다는 거 아니야? 중국, 그치, 중국.
내가 낫다는 거지.
어.
근데 이제 이거를 그냥 <laughs> 그대로 읽어. 뭐, 아니, 아, 그렇게 들어가면 안 되고.
아, 이 흥에 미치겠는가 이렇게. 요 정도는 되게 많이 봤던 소스죠?
그쵸? 그러니까 설의법 이런 것만 잘 캐치해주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닌가.
어. 네. 좋습니다. 어쨌든 문학 같은 경우 EBS 연계 많이 됐는데 굉장히 허무하게 느껴질 정도 될 만한 지문들 많이 뽑아갔어. 그러니까 오히려 수능 때는 주목할 만한 요런 지문들을 갖고 수능 날 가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화법과 작문 먼저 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작.
화작에 또 이슈가 하나 있어요, 지금.
어, 뭡니까?
네, 사십이 번 이슈인데.
뭐 바로 넘어가서 상관없어요.
네, 왜냐면 앞쪽은 좀 볼 거가 많진 않아서.
예. 화작 사십이 번인데
근데 이게 진짜 웃겨요. 해외라는 말이 있는데, 어, 근데 해외 팬, 그러니까 해외 팬으로 보고 <laughs> 사십이 번에 어떻게 나온 줄 알아?
설마 이거 해외로 간 거야? 어, 블랙핑크 좋아요.
국내 팬이라고 나와. <laughs> 어, 뭐야?
<laughs> 진짜 이걸 낚였다고?
이 번 바로 제껴. 에, 내가 이런 건 그냥 해외인데 국내로 하네 하면서 이 번을 그냥 지나쳐버리니까. 난 너무 웃겼던 게 이제 풀면서 피식했대.
어, 어, 어.
<laughs> 평가원도 오타가 있구나.
그 정도까지 갔다고?
<laughs> 네, 아 진짜.
있는 그대로의 수능 국어를 못했다고?
아, 근데 저는 좀 이게 의도된 걸 수 있다는 생각이 든 게, 아니 왜냐면 함정이 되는 게 그냥 팬 상품 시장을 했으면 괜찮았을 건데 국내라고 박아버리니까 해의도 해외로 읽힐 지경이에요.
이거 <laughs> 의도됐다. 함정 심어놨다고? 어. 어. 해의로 깔고 국내 팬을 줘서 사고를 바꾸게 만들어서 이걸 마치 내가 지각을 바꿔서 해외로 본 줄 아니까 만드는 이 느낌?
어, 어, 어. 어.
어, 좋습니다.
나머지는 무난했던 것 같아요.
뭐 한번 가지고 무난했다.
네.
좋습니다. 이제 엄매 보고 아, 국어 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엄매 뭐 몇 개 짚어주시죠.
나 이거 완전 웃겨. 뒤돌아 있잖아요. 뒤돌아 하니까 이제 뒤를 돌아. 괜찮은 것 같죠?
어.
그러니까 이제 애들이 넘어간 거야. 뒤를 돌아가 아니라 뒤로 돌아예요.
뒤돌아. 그치 그치.
뒤로 돌아. 그러니까 부사어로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여기에서 한번 여러분을 간단히 낚였고 삼십육 번은 괜찮았던 게
삼십육 번 괜찮나요? 필수부사 이거 많이 하지 않았나요?
야식과 담쌓고 지내는데 뭐랑 담쌌는지, 그녀는 담쌓고 지내고 있다면 안 되잖아.
어? 나와야지. 안 되지 안 되지. 필수, 필수지.
그러니까 뭐랑 담쌌는지 이게 약간 필수적 부사어 요구하는 거고, 그녀는 노래 실력이 아직 녹슬지 않았다 해서 아직 이거 부사어 빼도 괜찮거든요.
어. 그렇지. 어, 필요하지. 어, 그렇지.
녹슬지 않았다? 그리고 뭐 점 찍어, 이게 의미가 점 찍어 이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니지 아니지 아니죠.
<laughs> 네, 그러니까 내가 뭔가 선택을 해두었다 뭐 이런 건데 그런 것들 알았으면은 맞을 수 있지 않았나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고, 삼십칠 번을 정말 많이 틀렸어요.
<laughs> 깜짝이야. 어. 어.
미치겠어. 갈증이 싹, 싹 가셨겠구나인데 가시였겠구나로 한 거야 애들이.
서로 말하는 가시 얻겠구나?
아니 갈증이 어딜 가. 갈증이 가시는 거죠.
아, 되는 거지. 근데 갓.
가시다가 원형인데 여기에서 좀 낚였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어, 어.
엄매랑 사 점 차이가 날만했다. 엄매를 생각보다 어렵게 냈어요, 이번에.
화작은 국내 팬, 해외 팬으로 얕은 함정을 깔았다면 이건 정석적인 말장난으로 조졌다는 거죠.
<laughs> 어.
어.
네, 이렇게 되면 언매를 잘하던 친구들도 확 낚일 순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꼼꼼히 공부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언매 하는 친구들.
음.
기출만 풀지 말고요.
어.
제가 메이저 삼, 사는 다 풀어보라 하거든요. 이감, 한수, 상상, 언매는 다 풀어보라 하는 게 기출론 좀 불충분해.
에 언매 문제? 오.
또 색다른 무언가가 나올 수 있어. 언매 뭐 사설 하나 푸는 건 크게 부담 없으니까.
어, 국어왕들한테 요 정도는 좀 넘어라. 넘었을 때 화작보다 좋을 것이다.
그니까.
이런 느낌을 준 거죠? 좀 많이 틀렸어?
이건 이제 동사, 형용사 구분 못해서 노, 놀라다가 동사잖아요.
어.
근데 뭐 이런 거를 형용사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어간다든지.
어. 어, 놀라다.
좀 잔잔한 페이크들이 많았어요. 객관적으로 정말 어려운 문제가 나왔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건 아니고, 어.
근데 그러니까 잘 하던 친구들도 낚일 수 있는 유형들이 나왔다.
어. 낚일 수 있는 유형들.
음, 그래서 좀 어렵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뭐 매체는 볼 거 있어요?
좀 훈훈하게 마무리할까요, 매체로?
어.
헤어지기 아쉬운 마음을 담아 다시 만날 우리들.
이게 실제로 있는 노래예요? 이런 거에 블랙핑크 Love Venom 이런 거 해줘야지.
그니까 죄송한데 핑크베놈이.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아, 네네네.
아, 핑크베놈, 핑크베놈. 뭐 뉴진스 이런 거 해줘야지.
네. 그니까 Attention 이런 거 딱 해줘야 돼.
다시 만나 우리들이 뭡니까? 왜 자꾸 한 발짝 몇 시간을 늦은 거야 이거.
그니까.
백지영의 잊지 말아요. 언제적 이거 너무 얘들아. 이거 뉴진스 나오고 그냥 뭐 안유진, 뭐 장원영 이런 식으로 가야지 여러분들.
그니까, 그니까 만약에 언매를 마지막에 풀었다면 정말 훈훈하게 마무리했지 않았을까.
어. 좋습니다. 어쨌든 야, 국어 어, 솔직히 뭐 평이하긴 했으나 곳곳에 함정 카드가 좀 심어져 있었고 여러 가지 오늘 의심도 해봤고 예측도 해봤어요. 자, 국어 공부 마지막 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마 구월 평가원을 보고 느낀 바가 많을 거예요. 잘 본 친구들도 있고요. 점수가 예상보다 안 나온 친구들도 있는데 구월을 못 봤다고 해서 절대로 상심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게, 오히려 구월을 못 본 게 각성제가 되어서 수능 때 최고의 점수가 나올 수 있거든요.
어, 이 점수에 어 각성제. 어.
제가 실제로 그랬고 정말 수많은 학생들이 그런 과정들을 겪었어요.
어. 그렇지. 국어는 가능하죠.
음, 내가 전 시험을 못 본 게 꼭 나쁜 게 아닐 수 있는 게 다 새옹지마거든요.
아, 인생은 어.
그래서 아, 내가 이런 부분에서 실수할 수 있구나. 구망수잘 이런 말을 하는데 원래 구월을 못 본 친구들이 수능을 더 잘 보는 경우가 많아요.
음.
저 같은 경우도 수능 때 최고 점수가 나왔었고 구월에 오 등급이었다가 수능이 이 등급 받은 친구들이 여럿 있고요.
어.
정말 드라마틱하게도 오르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어.
여러분들이 보통 구월을 못 본 이유 중에 하나는 실전 연습이 많이 부족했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실전 모의고사 연습을 정말 많이 하게 될 텐데 그만큼 시간들이 쌓이면 정말 또 상상도 못한 점수가 나올 수 있고 앞으로 사실 꽤 많이 남았거든요. 수능 때는 아, 내가 진짜 구월 이후로 최선을 다했다를 꼭 느끼고 끝났으면 좋겠어요.
구망수잘. 수능 때 충분히 폭등할 수 있다. 구월, 유월 부족한 분들 잘 체크해서 수능까지 안고 갈 수 있는 여러분이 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평 국어 정말 고생 많았고 저희는 이 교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laughs>